산지니의 생태수업 80번째 돌돌돌 겨울꽃.
안녕하세요. 생태교육 전문기업 주식회사 니스 대표 정재근입니다. 저희가 올해 안에 100번까지, 100회차까지 영상을 올리겠다고 해놓고 아마도 그건 달성하지 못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1학기 때부터 계속해서 생태교육 교재인 애벌레 놀이터라고 하는 교재를 네 번째 시즌4를 개발하느라고 올해 유튜브 영상을 계속 못 찍다가 요번 주부터 다시 유튜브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올해 안에 한 4-5개 올릴 수 있겠죠. 이 계절에 맞는 영상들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 선생님들 수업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오늘은 낙엽, 단풍잎 등을 가지고 꽃 만들어서 꾸미는 활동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기 보이는 이건 사철나무의 열매입니다. 사철나무 열매가 이렇게 모여 있으니 꽃처럼 보이죠. 이렇게 우리가 산책을 하면서 다양한 종류의 열매들을 이렇게 꽃 모양 코사지처럼 만들고 이걸 가지고 설치해서 표현하는 활동을 할 텐데요. 아이들이 좀 더 쉽게 꽃 모양으로 만들고 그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알아보는 수업입니다. 니스 골판지 머리띠를 3분의 1로 잘라서 약 25cm 정도 되도록 우리가 종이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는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이렇게 준비했어요. 골판지를 사용한 이유는 이 두께 때문에 사용을 한 겁니다. 니스 골판지 머리띠를 3등분해서 양면 테이프를 붙여 준비했습니다. 이제 산책하다가 열매를 만나면 아이들하고 같이 자루가 있는 열매를 여기에 쭉 붙여볼 겁니다.
자연물 만나러 산책 출발! 겨울에 바짝 마른 강아지풀 이삭을 잘라 양면 테이프에 촘촘하게 붙여볼까요? 밖으로 삐져나온 줄기를 자른 뒤 한쪽 끝부터 돌돌돌 말면 예쁜 강아지풀꽃 완성! 강아지풀이 꽃이 되었어요. 다음은 나뭇잎으로 해볼까요? 은행잎처럼 잎자루가 긴 잎으로 만들어도 좋아요. 잎이 겹치도록 촘촘하게 붙이고 돌돌돌 말아요.
이렇게 말고 삐진 잎자루를 잘라도 좋아요. 은행잎꽃 완성! 초겨울까지 피어있는 국화꽃으로도 해볼게요. 미국 가막사리 열매도 돌돌돌. 빨간 화살나무 열매도, 사철나무 열매도 돌돌돌. 억새도 말아보고 산수국도 만났어요.
골판지에 자연물들을 돌돌 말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밑에 쪽은 골판지가 보이고 위쪽은 자연물이 보이죠. 이렇게 자연물이 모이면 마치 꽃처럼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온 걸 가지고 이제부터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골판지가 보이고 자연물의 자른 단면이 보입니다. 이곳에 준비한 산적꼬지를 꽂아서 기둥을 세웁니다. 그리고 이 기둥을 땅에 꽂으면 되겠죠.
영상에서는 산적꼬지에 꽂아 바닥에 설치했지만 선생님의 수업 계획과 주변 환경에 따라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지금 꽂는 이 세 개는 그 바닥에 떨어져 있던 낙엽들입니다. 이 낙엽이 썩어서 흙으로 돌아갈 테고, 그 흙으로 돌아간 양분이 다시 다른 식물들에게 전달되겠죠. 그러면 다시 꽃을 피우고 번식하고 세대를 이어갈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열매들도 이 열매가 퍼지면 새로운 개체로 태어날 테고, 그 태어난 개체가 꽃을 피우고 세대를 이어가겠죠. 이렇게 오늘의 낙엽 열매가 앞으로 미래의 들판이고 미래의 꽃이고 미래의 생명이라고 하는 것을 전달할 수 있는 활동으로 확장되면 좋습니다.
자연물을 양면 테이프에 붙이고 돌돌돌 말면 만들어지는 꽃 모양 조형물. 만들기 쉬워서 즐겁게 활동할 수 있답니다. 이번 겨울 들과 산에서 멋진 겨울꽃 만들어 보세요. 좋아요, 구독은 니스의 힘이 됩니다. 안녕!